Shut it up, shut it up.
앙꼬TV.
자, 시작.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들어 시나리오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에이 괜찮지만 않아 이별이 마주한다는 건 오늘이 어떤 우리의 우리를 어디로 내리는 건
아프게 웃어도 상처가 떠나니까 예. 내 사랑했고 사랑받았으니 난 이걸로 됐어 예.
나 살아가면서 가끔씩 떠오를 기억 그 안에 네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다. 볼만한 멜로드라마 괜찮은 결말 그거면 됐다. 널 사랑했다. 우리가 만든 러브 시나리오 이젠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면 조용히 막을 내리죠. 갈비뼈 사이사이가 찌릿찌릿한 느낌 나 사랑 보고 웃음 나에게 해주는 눈빛 너에게 참 많이 고백다 반쪽을 채웠다. 과거로 두기엔 너무 소중한 사람이었다. 나 살아가면서 가끔씩 떠오를 기억 그 안에 네가 있다면 그거면 충분해.
서라면 난 슬퍼도 깊은 척할 수가 있었어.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 사랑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게 내 모든 약점들은 다 숨겨지게 이루어지지 않은 꿈속에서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 I'm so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I'm so sorry, but it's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어. For you 세상을 정해. Just for you 전부 바꿨어. Just for you I love it. Who are you? 우리만의 숲 너는 없었어. 내가 왔던 룩 잃어버렸어. 나도 내가 누구였는지도 잘 모르게 됐어. 거울에다 지켜봐. 너는 내 주인공이. 널 위해서라면 난 슬퍼도 기쁜 척할 수가 있었어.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 Fake love, fake love. I'm so sorry but it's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널 위해서라면 난 슬퍼도 기쁜 척할 수가 있었어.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 사랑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길, 내 모든 약점들이 다 숨겨지길, 이루어지지 않는 꿈속에서 필 수 없는 꽃을 키웠어. 엄마, 엄마도 한 곡 불러요.
네? 제발.
부를까?
네!
아우, 야.
<laughs> 근데 근데 무슨 노래 부를 거예요?
아, 민망한데? 어, 요즘에 이제 끝났지만 그 스카이캐슬 그 엔딩곡이 엄청 유행이었거든.
네. 그 We all lie요?
어.
진짜요?
그거 한 번만 불러볼까?
네!
인기예요?
어, 한번 불러볼게.
네.
We all lie, tell you the truth. Sometimes we laugh and easily lie. Alright, it's time, it's paper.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Play with the mask to hide the truth. People cheat each other. Why? Is this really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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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all lie, tell you the truth.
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 Money, honor, beauty, everything you want. Maybe the mask to hide the truth. People treat each other right. Ooh, people treat each other right. Ooh.
끝이에요?
네.
예!
잘했어요?
완전 잘했어요!
근데 살짝 웃겼어요.
왜?
엄마가 Is this really? 너무 진지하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어, 이 노래 진심을 담아 불러야지. 불러야지. <laughs>